자, 저희가 홀딩5라는 어플리케이션과 함께하는 우리 청소년 왕따 고민 해결 상담 시간입니다.
어플리케이션. 네. 네.
우리 잠깐 우리 얘기 좀 한번 해주시죠. 제가
네. 홀딩5라는 어플리케이션은요, 여기에 있는 학생 이름이 뭐죠?
김성빈 양.
김성빈 학생이 본인이 학창시절에 이제 왕따를 당했었어요.
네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런 친구들이 들어줬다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딱 그 시간에 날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힘이 되겠구나 해서 그 왕따들 당한 학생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 공간을 만든 게 홀딩5라는 어플리케이션이죠.
네. 홀딩5. 그래서 왜 5분이냐면요. 홀딩5.
네.
5분만 잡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 한 친구가 자살을 결심하고 죽기 전에 노래 한 곡을 들었대요.
네.
근데 그 노래를 듣고 이 친구가 자살할 생각을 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노래 시간이 4분 58초였대요.
네.
그래서 누구에게든 그 5분만 주어진다면 정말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시간이구나.
예.
그래서 홀딩5라는 웹사이트, 그래서 이 취지를 듣고 또 한 독지 사업가께서 또 이 앱 개발까지 모든 전액을 지금 개발하셨거든요.
네. 부산에 있는 한 사업가가, 네.
그래서 저희 홀딩5에 우리 왕따 고민들 올라와 있는, 우리 청소년 고민 올라와 있는 사연들을 주제로 오늘 잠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자, 그럼 오늘 어떤 사연이 준비됐는지 전화 연결돼 있어요.
네. 네.
자, 네.
여보세요?
네, 성빈 양 오종철이에요.
네.
네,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이거 보고 있었어요. <laughs> 네.
이거 보고 있었어요? 우리 목소리 잘 들려요?
네, 다 들려요.
재밌었어요?
네, 계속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웃고 저 혼자.
<laughs>
방금 전에 그 오빠 얘기 사연 들으셨죠?
네.
성빈 양 같으면 어떤 얘기 해주고 싶어요?
어, 아이, 제가, 근데 저도 오빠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제가, <laughs> 그러니까 막내라서 그런지 먼저 막, 그러니까 저희 오빠도 되게 저한테 막 경상도 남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무뚝뚝해.
음.
<laughs> 되게 막 좀 그렇게 대하거든요. 좀 속을 겉으로는 막 되게 생각 안 하는 척 막, 네.
표현 안 하고.
그래서 돼가지고 그냥 제가 먼저 다가가고 저는 그러거든요.
네.
근데 어 진짜 뭔가 그러니까 제가 그냥 가족은 그냥 어쨌든 같은 혈연 관계잖아요.
네.
그러니까 진짜 그냥 언젠가는 한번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이게 진짜 그냥 말 한마디면 풀어지는 거고, 이런 건데 서로 그 표현을 안 해서 이게 계속
맞아요. 네. 예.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쌓여서 가는 거거든요. 그냥 미안하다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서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오늘 성민이 양, 오늘은 우리
네.
홀딩5의 우리 친구들 어떤 얘기 고민 올라와 있나요?
아, 네, 오늘 고민은요.
네.
네, 쉬는 시간에 제가 싫어하는 애, 나기보단 무서워하는 애가 제 친구들이랑 많이 친해졌어요. 초등학교 때 부모님 때문에 왕따 당했던 기억과 또 학기 초에 애들이 괴롭힌 기억 때문에 수업 시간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어요. 그 애가 친구들이랑 또 친해져서 왕따 당할까봐 무서워요. 하고, 네, SOS로 올라왔어요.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그 초등학교 때 왕따 당하던 친구가
네.
왕따를 시키던 친구가 올라와서 자기 친한 친구랑 친해진 거 아닌가요?
또 친해진 거잖아요.
네, 그래서 또 그 아이가 왕따를 시킬까봐.
아. 그럼 지금 이 아이는 몇 살이죠? 중학교 1학년인가요?
지금 나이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아마
네. 예.
네.
초등학교 지나고 중학생인 것 같아요.
중학생. 네.
네.
야, 지금 SOS라고 또 올라왔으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 와주신 분들한테 좀 어떤 얘기 좀 들을 수 있는지 좀 전해 듣고, 그다음에 성빈 양한테 의견 여쭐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게 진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 졸업 이후에 그래도 끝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중학교까지 올라와서 최근에 또 자기랑 친한 친구들이랑 또 이렇게 됐으니까 좀 불안하긴 할 것 같은데 좀 어떤 얘기 좀 해주고 싶어요?
이제 네. 네. 예.
걱정되네요.
걱정돼요?
네.
네, 걱정되네요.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요?
아, 저 패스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네.
걱정이 많아지네요.
네.
갑자기 걱정이 많아지죠. 어떤 얘기 좀 해줘야 될까요, 우리가?
이게 참 쉽게 좀 말을 꺼낼 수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왜냐면은, 그런 왕따의 경험이 있었으면은 중학교 와서 다시 새 출발하고 싶은데 그때 가해자를 또 만나게 되면 참, 어떡하지?
맞아.
힘내라는 말밖에는 못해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네, 친구들이 그래도 조금 친구들 믿고 계속 좋은 관계 유지하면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예. 네. 지금 친한 친구 믿고, 그 친구가 어떻게 또 하던 간에.
네. 그래도 일단은 네, 그 친구를 믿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그 대상이 남자인지 여잔지.
제가 보기엔 성민이 양 여성인 것 같죠?
네.
여자 여학생?
네.
그죠? 네.
어쨌든 그 새로 사귄 친구들하고 이렇게 같이 지금 친해졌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이랑 좀 더 관계를 먼저 돈독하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 이제 수업 끝나고 운동 같은 걸 좀 저는 권해주고 싶어요. 좀 격한 뭐 태권도라던가 그런 것들 좀 하면서 더 관계도 좀 더 넓힐 수 있고 나만 힘도 좀 더 키울 수 있고 정신적으로도 이게 더 단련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좀 운동 좀 하면서 생각 좀 다른 쪽으로 좀 돌리면 어떨까. 거기 너무 그 생각만 집중하고 있으면 또 자기가 좀 더 자신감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감이 키울 수 있는 또 다른 그런 수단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오케이. 다른 수단을 좀 한번 같이 더 돈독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다.
네.
우리 뒤에 남자분은.
아, 저도 앞에 분하고 같은 생각인데 이게 사람이 자신감이 이렇게 점점 없어지기 시작하면은 한없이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운동 같은 걸 해서라도 자기가 좀 자기 자신의 좀 힘든 거를 좀 깨 부술 수 있는 그런 운동 같은 거? 그래서 좀 자기 자신이 좀, 예, 자기 자신을 좀 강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맞아.
그래서
몸과 마음은 하나니까.
네.
그죠? 네. 어떤.
저도 옆에 분들과 마찬가지로 좀 자신을 좀 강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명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명상을 함으로써 좀 힘을 좀 강하게 길러서 지금 이렇게 불안해하는 것도 자기 힘이 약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불안함도 있고 그런 걱정 같은 것도 이렇게 힘을 기르다 보면은 그런 걱정도 없어지고 오히려 그냥 친구들하고 돈독히 지내다 보면은 그런 일이 안 생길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떻게.
네. 근데 저는 생각보다 어른들은 되게 믿을 만한 사람이에요. 중학생들이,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른들은 뭐 이야기를 듣지 않고 굉장히 강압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중학생이면 휙휙 휩쓸리기 때문에 그 가해자 친구가 일부러 친한 친구들한테 접근을 한 걸 수도 있고, 그 친한 친구들이 생각보다 그 가해자랑 휙 휩쓸려서 왕따를 또 시킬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혹은 그 중학교에 뭐 믿을 만한 선배한테 꼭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좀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너무 위험하고 무서운 상황을 많이 봤잖아요, 우리가 주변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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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꼭 어른에게 이야기를 해보라고 조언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도움을 빨리 좀 요청해라.
네.
네.
어찌됐든. 성빈 양.
네.
네, 네, 네. 성빈 양은 이 친구에게 어떤 얘기 해주고 싶어요?
아, 저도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아까 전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도움 요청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러니까 이런 걸 당할 때 뭔가, 그러니까 도움을 요청하 적극적으로 뭔가 빠져나가려고 벗어나려고 하는 자기의 그런 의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의지.
그래서 그냥 저도 그랬거든요. 상담 선생님, 학교 안에 상담 선생님 계셔서 거기 찾아가고, 뭐 아니면 진짜 뭐 경상북도 이런 데서 이제 상담, 그런 청소년 상담 따로 해주는 선생님 계세요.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찾아가고 그런 식으로 제가 먼저 도움을 요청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또 이게 진짜, 예, 정말 사실 좀 나쁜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사실 가해자 애들이 또 이 아이한테 또 다른 친구들, 그 아이랑 친한 친구들한테 접근을 해서 또 이 아이 욕을 하고 또 이 아이를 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 저는 그냥 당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 초등학생 때 당했던 거, 그때 초등학생 땐 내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중학교 때는 또 솔직히 이 친구 말고 다른 친구들도 많아요, 사실.
네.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자기가 뜻에 맞는 친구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그 친구들한테 자신의 모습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애가 아니라는 거. 그 소문이 들었을 때도 그 다른 아이들이 정말 중심을 잡을 수 있게 이 아이가 잘 친구들을 사귀면 그 친구들이 나중에는 아, 이 애가 잘못했네, 뭐 이 가해자 애들이 잘못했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지.
아마 중학생 정도 됐으면 요즘 중학생 장난 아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네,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하여튼 우리 또 성빈 양도 그렇게 글 올려주시고, 자, 지금 이 아프니까티비 보고
네.
네.
계시는 분들도 홀딩파이브 앱 다운로드 받으셔서 지금 이 친구 사연에 여러분들 생각을 같이 해줘서 이 친구에게 응원글 올려주시면 저희가 정말 가장 좋은 건 정말 이 친구랑 뭐 전화 연결이 된다거나 정말 이런다면 저희가 직접 해줄 텐데 분명히 지금 이 친구가 도움을 요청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럼 너무 좋겠다. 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성빈 양 얘기한 거대로 주변의 어른이나 또 주변의 그 친한 친구들을 좀 한번 믿고 자신의 어떤 정말 진심 어린 모습을 보여주면 아마 그 친구의 말이 오히려 더 거짓말이 돼서 그렇죠?
네. 예. 네. 예.
그리고 또 그 친구에게도 좀 개인적으로 좀 당부하고 싶은 건 진짜 이게 이 누군가를 참 이렇게 왕따 시킨다는 게 이게 사실 되게 이건 생명 하나를 정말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음.
이게 그냥 장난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싫다 좋다의 차원이 아니라 정말 생명이 걸려있는 일이라는 거, 그걸 한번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예.
자, 오늘 성빈 양!
네.
네, 하여튼 또 우리 아프리카티비 또 다음 시간 저희가 또 준비 연결하고요.
네.
다음번에 우리 얼굴 한번 꼭 직접 봐요.
아, 네. 제가 서울 올라가서 네, 꼭, 네, 얼굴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네.
과연 이렇게 목소리 이쁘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 우리 성빈 양은 어떻게
아, 진짜요? <laughs>
네.
생겼을까? 우리 성빈 양 만약에 연예인이라면 누구 이미지예요?
아,
<laughs>
아니, 저 그런 거 생각 안 해봐가지고, 그냥 저는 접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성민이 형 고마워요. 네. 아, 이 질문을 한 제가 참 한없이 부끄러워지네요.
아, 네.
저는 접니다.
저는 접니다.
저는 접니다.
네.
이거 정말 우리가 다 가져야 될 것이고요.
음,
아, 그리고요, 여러분, 남이 나를 대하는 그 태도 있잖아요. 그건 내가 자초한 거래요.
네, 맞아요. 네.
예, 그래서 내 스스로가 시정하게 해야 되고요. 내 스스로가 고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치고받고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편한 경험이 있다면 불편한 것에 대해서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게 그냥 아니다라고 해서 그냥 아예 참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쟤는 그렇게 대해도 되는 애.
음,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그건 내가 만들었고 내가 자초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불편한 것이 있다면 그냥 그때 감정을 실어서가 아니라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를 그 상대방에게 얘기해보는 것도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자, 아무튼 자, 홀딩파이브 여러분 구글 플레이 들어가셔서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지금 안드로이드 폰만 지금 됐고요.
네. 된다고 하는데요. 네.
얼마 전에 또 한 독지가께서 또 기부를 해주셔서 지금 애플 iOS 버전으로도 지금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네. 네. 예.
여러분들 자, 홀딩파이브 많이 좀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